여러분들은 일주일에 얼마 정도를 쓰시나요? 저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아무튼 저는 어쩌다 보니 가계부 유튜브로 떡상을 했고 절약의 아이콘이 되어버렸는데 요즘 돈 쓰는 재미를 알아버려서 저번주에는 10만원으로 일주일 살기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반성의 의미로 이번주는 5만원으로 일주일 살기에 도전했습니다. 이번주는 그동안 모아온 기프티콘과 해피포인트로 어떻게든 버텨낼 생각입니다. 월요일 아침 식사는 빼빼로입니다. 어제 집에서 만들었습니다. 빼빼로는 훌륭한 탄수화물 공급원입니다. 저는 팀원들을 위해서 빼빼로를 맛 좀 보라고 가져오기는 했는데 제가 팀원이라고 생각해보니 회사에 웬 아저씨가 주말에 집에서 주물럭거린 빼빼로를 별로 먹고 싶어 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녁에는 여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요즘 둘 다 건강과 절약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값도 저렴한 양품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한 그릇에 5,000원입니다. SK뷰?
네.
아파트예요? 결혼하고 저런 데 살면은 <laughs> 얼마 정도 하려나? 감도 안 잡힌다. 못해도 막 7, 8억 이상은 하겠죠? 아닌가?
맞아요. 근데 분양값은 괜찮아.
주말에 코엑스 갔다가 여기로 올까요?
<laughs> 걸어서.
<laughs> 걸어서 여기까지 올까요? 요거 먹고 아까 저거 오믈렛 먹는 거예요. 어때요?
와우.
딱이죠?
우와, 대박인데?
와, 짜장면이 유독 싸구나. 그럼 우린 짜장면을 먹어요.
짜장면 양 많은데요? 저분 드시고 계신데요?
<laughs>
<laughs>
고맙다고 전해드려야겠네.
네.
생각해보면 거기에서 예전부터 갖고 있던 평창에 있는 리조트 숙박권이 있었는데 유자씨에게 줬습니다. 유자씨 부모님께 드리기로 했는데 주말에 같이 평창으로 여행을 가신다고 합니다. 너무 뿌듯합니다. 점수를 좀 딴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혹시 서운해하실까 생각이 들었는데 아마 제가 유자씨 부모님에게 점수를 따서 결혼에 성공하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출근해서 일하기 전에 잠시 댓글을 확인해 줍니다. 왜 헬스장에 다니는 게 편하게 사는 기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30대가 되어서 느끼는 건데 운동을 안 하면 오히려 더 피곤합니다. 게다가 헬스장은 한 달에 3만원짜리 주민센터 헬스장인데 조금 억울합니다. 차라리 피아노 배우는 걸로 욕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히 불쌍한 척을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불쌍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점심은 오트밀과 닭가슴살입니다. 오트밀은 점심값을 아끼는데 참 좋습니다. 귀찮음 레벨이 최고치일 때도 오트밀 도시락은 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실에 닭가슴살이 있길래 같이 싸왔습니다. 언제 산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가끔 하나씩 나옵니다. 닭가슴살도 별로 맛은 없지만 오트밀이 더 맛이 없어서 상대적으로 맛있게 느껴집니다. 다이어트 하다가 닭가슴살이 질리신다면 오트밀과 같이 드셔보세요. 내가 공부를 못해도 나보다 더 공부 못하는 친구 집에 놀러갔을 때 친구 부모님께는 내가 상대적으로 공부 잘하는 친구가 되는 거랑 비슷합니다. 오후에 동료 직원이 초콜릿을 주고 갔습니다. 꼭 내 돈 쓰지 않아도 살찌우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돈 없어서 말랐네, 뭐 살이 안 찌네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집에 와서 밥 먹기 전에 단백질을 섭취해줍니다. 꾸이맨만 먹어봤는데 꾸이킹은 처음입니다. 한 개만 먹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고기를 볶아 먹었습니다. 싸구려 고기이긴 한데 맛있습니다. 한돈이 더 몸에 좋다고 한돈 먹으라는 댓글이 많았는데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회사로 놀러왔습니다. 결혼식 때 보고 거의 5년 만에 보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친구들 얼굴 보기가 조금 힘듭니다. 애가 생기면 더 힘듭니다. 신입 때 회사에서 친해진 친구인데 26살이었던 코 찔찔이들이 이제는 아저씨와 애엄마가 되었습니다. 살면서 지키기 힘들어 보이는 약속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결혼식 끝나고 집들이 한번 할게 이고 또 다른 하나는 결혼식 끝나고 밥 한번 먹자입니다. 어쨌든 5년 만에 친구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저는 건강에 좋은 생선가스를 먹고 친구는 돈가스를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밥 한번 사고 싶었지만 이번 주에 돈을 아껴야 하는 상황을 말하고 더치페이 하자고 말했습니다. 친구는 자기가 사려고 했는데 그래주면 개이득이라고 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회사로 와서 담소를 나눴습니다. 친구는 스타벅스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놀러오면 제가 스타벅스를 사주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오면 내가 스타벅스 사줄게. <laughs>
퇴근하고 외국어 대학교 근처에서 얼음공장님을 만났습니다. 얼음공장님은 유튜브도 하시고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입니다. 얼마 전에 쓰신 책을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그때 인연으로 실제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저녁은 짬뽕을 사주셨는데 엄청 유명한 곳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먹어보니 왜 유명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탕수육은 더 맛있다고 하셔서 다음에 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녁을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커피도 사주셨습니다. 사주시니까 얻어먹기는 했는데 이렇게 얻어먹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살아오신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구독자님들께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 이야기가 많아서 내일 또 만나서 영상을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져서 겨울 외투를 꺼냈습니다. 2013년에 사서 7년째 입고 있는 저의 하나뿐인 겨울 외투입니다. 언제 산 건지 어떻게 기억하냐면 2013년도에 찍은 회사 워크샵 사진에서 이 옷을 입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두껍지 않아서 한겨울에는 약간 춥기는 한데 춥게 지내면 면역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기에 잘 걸리지 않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괜히 이런 말을 해서 올겨울에 독감 걸리는 거 아닌지 걱정입니다. 올해는 패딩을 하나 살까 싶기는 한데 그냥 이걸로 10년 채울까 고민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침으로 커피에 약콩두유를 타먹었습니다. 라떼를 먹고 싶은데 우유를 마시면 방구를 잘 만드는 체질이라면 두유 라떼에 도전해보세요. 도시락을 안 싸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밥통에 밥이 없었습니다. 빨래가 다 된 세탁기에서 빨래를 꺼내는 것만큼이나 빈 밥통에 밥을 다시 하는 건 정말 귀찮은 일입니다. 그래서 회사 근처 식당에 갔습니다. 5,500원인데 맛있고 반찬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하지만 밥을 해뒀다면 안 써도 되었을 돈입니다. 반성합니다. 저는 똥멍청이입니다.
혼자 먹으려고 했는데 회사 사람들이 있어서 같이 먹었습니다. 혼자 먹으면 음악을 듣거나 유튜브를 보면서 먹을 수 있어서 좋고, 같이 먹으면 음악을 못 듣고 유튜브를 못 봐서 안 좋습니다. 로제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제가 아는 로제 파스타는 좀 더 허연색인데 이건 그냥 토마토 파스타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나가는 길에 개선사항을 쓰는 곳이 있었는데 후식으로 나온 청포도 주스를 마시다가 너무 달아서 그 점에 대해서 동료 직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로제 파스타에 대한 개선사항 쓰는 걸 까먹었습니다. 김 과장이 호빵을 쐈습니다. 김 과장은 지각을 하면 간식을 쏘는 저주를 스스로에게 걸었습니다. 그녀의 지각을 응원합니다. 퇴근하고 얼음 공장님을 만났습니다. 삼계탕이 땡기신다고 하셔서 회사 근처 삼계탕집에 갔습니다. 어제 짬뽕도 사주시고 커피도 사주셔서 저녁은 제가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12시가 넘을 때까지 영상을 촬영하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수능 150점을 맞고 어떠한 계기로 공부를 하게 되어서 명문대를 수석 졸업하고 대기업에 들어가 33살에 퇴사를 하기까지 많은 일이 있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에 넣기에는 내용이 너무 많아서 다음에 별도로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점심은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이제 돈이 8,000원밖에 남지 않아서 최대한 돈을 아껴야 합니다.
강과장 선물이 있어.
힘들었다고 진짜.
대박!
오. 처음에 힘들다가 나중에 그거 뭐 어떻게 했는지.
응?
퇴근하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샀습니다. 다음 주에 다 떨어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타이밍이 안 좋습니다. 이제 돈이 6,000원이 남았습니다. 내일은 냉장고 파먹으면서 유튜브 편집만 할 예정이고 일요일에는 유자씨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유자씨가 메가박스 예매권이 있다고 해서 그걸로 영화를 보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파리바게뜨 상품권으로 샐러드와 샌드위치 그리고 커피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은 해피포인트로 베스킨 라빈스에 갈 예정입니다. 그동안 계획했던 데이트 코스 중에 제일 완벽합니다. 저녁 먹고 편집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노트북이 이상해서 재부팅을 했습니다. 재부팅을 하는 동안 시간을 낭비할 수는 없어서 잠시 인스타그램을 했습니다. 돈도 시간도 소중합니다. 하마터면 시간을 낭비할 뻔했습니다. 일어나서 커피를 한 잔 마십니다. 마트에 가면 봉투에 들어있는 커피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 사면 엄청 오래 먹습니다. 딱히 커피 맛 필요 없고 카페인만 필요하다면 꽤 좋습니다. 맛도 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운동 끝나고 마트에 왔습니다. 결이 10개에 2,000원입니다. 돈이 얼마 안 남아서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다음 주에 먹기로 했습니다. 사지도 않을 건데 너무 주무른 것 같습니다. 상추를 샀습니다. 오랜만에 청상추입니다. 보통 2,000원인데 다행히 오늘도 2,000원입니다. 가끔 3,000원일 때가 있습니다. 저는 청상추를 더 좋아합니다. 적상추보다 더 맛있는 건 아닌데 제가 느끼기에 조금 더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 적상추는 금방 흐물흐물해집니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이태원의 플랜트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채식 요리만 하는 비건 레스토랑입니다. 예전에 꽤 오랜 기간 비건 채식을 했었는데 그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유자씨에게 소개해주고 싶었습니다.
아, 이거 전화해볼걸. 설마 안 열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 휴일인가? 정기 휴일인가?
그러게요. 교회 가셨나?
아, 그런가? 안 돼.
<laughs> 여기.
<laughs> 가봤어요?
네.
어,
여기 동생도 추천해준 데인데, 근데 멕시코 음식이 정말 맛있거든요.
아, <laughs> 어, <laughs> 할머니 스텝인데요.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배고.
<laughs>
기프티콘 해피포인트 어쩌고 하더니 왜 갑자기 다른 곳으로 왔는지 의아해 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제 일주일 10만원으로 살기 영상을 업로드 했었는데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댓글과 피드백들을 받았습니다. 돈을 아끼는 과정에서 여자친구를 너무 배려하지 못했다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그런 감정을 느끼게 해드리려는 건 아니었는데 몇 번이고 다시 영상을 보면서 저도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봐도 그 영상만 보면 참 아니다 싶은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로 평소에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할 때 너무 아끼려고 한다거나 막 쪼잔하게 엄청 막 그렇게 한다거나 절대로 그러진 않습니다. 평소에 데이트할 때도 거의 제가 내는 편이고요. 근데 그건 제가 나이가 더 많아서도 아니고 돈을 더 벌어서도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편입니다. 평소에 여자친구와 유튜브 컨텐츠에 대해서 많은 대화를 나누는데 일주일 10만원 살기 영상 기획을 할 때 여자친구가 먼저 아이디어를 주었습니다. 요즘 이런저런 댓글들도 많이 달리고 그러다 보니까 초심으로 돌아가는 차원에서 절약하는 컨텐츠 어떻냐고요. 평소에는 제가 데이트 비용을 많이 냈으니까 혹여나 애매한 상황이 있으면 본인이 조금 도와주겠다고 말했고 10만원 살기 주제에 맞춰서 한 주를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데이트 비용은 제외하고 할까도 생각은 했었는데 보통 데이트 할 때 한번 만나면 그래도 막 몇만 원씩 쓰는데 그렇게 되면 일주일에 10만 원이라는 비용이 도전 과제로 크게 의미가 없어 보일 것 같다고 이제 서로 얘기를 했고, 그래서 데이트비 포함 10만 원 살기라는 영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갑자기 좀 강한 어조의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을 때 아, 왜 이렇게까지 나한테 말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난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답글로 해명을 해도 왠지 다들 믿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뭐랄까, 하루 종일 공부를 하다가 막 잠깐 게임을 했는데 그때 딱 부모님이 들어오셔서 넌 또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냐, 약간 요렇게 얘기를 하는 느낌이었달까요? 근데 몇 번이고 영상을 다시 보면서 제 영상을 평소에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고 해도 아니면 처음 보는 분들은 특히 문제 삼을 만한 부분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설명을 해야 하는 개그는 실패한 개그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의도한 대로 기획한 대로 좀 더 잘 표현하는 연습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생각들을 하다가 일요일에는 돈 생각 안 하고 여자친구와 맛있는 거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돈을 쓰는 건 참 쉽지만 또 한편으로 어렵기도 합니다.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한정되어 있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최대한 행복해질까를 늘 고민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정답은 없고 누가 알려줄 수도 없고 참 어렵네요. 그럼 이번 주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